저게 아까 광우병 사건이란 말이에요. 소고기 먹고 죽은 사람 한 사람도 없었는데 엠비씨가 가짜뉴스 하나 북한의 지령을 받아갖고 하는 바람에 선동꾼들이 나타나서 선동해갖고 한국 사람들이 저렇게 어리석어서 백만 명이 나온 거예요. 저걸 외국에서 뭐라 그랬냐면 저건 광한병이래. 광한병, 광우병이 아니라 한국 사람들이 미쳤다는 거예요. 외국 사람들이 북한이 굶어 죽어가는 걸 다 보고 안타까워하고 있고, 저하고 같이 들어간 싱가포르 사람들, 스위스 사람들 뭐 많이 들어가서 도와줍니다. 그런데 외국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한국 사람들은요, 자기 동족이 지금 삼백오십만이 굶어 죽어가는데도 여기서 너무 먹어갖고 우리는 맛집만 돌아다녀갖고 배가 터지도록 먹어갖고 죄다 수백만 명이 당뇨병 걸리고 고혈압 걸리고 막 병원에서 죽어가고 북한에 못 먹어서 죽어가고 이런 걸 보면서 개탄하는 거 외국인들이, 우리 이세들도 그러더라고요. 단 한 번이라도 자기 동족, 우리 북한 우리 형제들을 살리자고 백만 명이 나와서 데모해 본 적이 있다는 거예요. 데모해 본 적이. 소고기 먹고 죽은 사람도 없는데 저렇게 난리를 치고 빨갱이들이 들어가갖고 방송국 점령해서 가짜뉴스나 발표하고 거기에 놀아나고 이런 일들이 지금 한두 가지입니까? 제가 뭐 얘기하고 싶지 않지만 대통령 후보로 나온다는 사람들도 보면 말도 안 되는 인간들이 설치고 있는 나라.